배고프게 살찌기 대 배부르게 살 빼기. 오늘은 꽤 재밌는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연예인 소이현님의 다이어트. 소이현 인교진 부부 정말 예쁘고 좋죠. 다정한 모습들 보면 정말 힐링되는데 유튜브 보다가 너무 재밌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갑자기 다이어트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자, 과연 슈퍼모델의 다이어트 비법은? 저는 이 누님이 일류 슈퍼모델 출신이니까 다이어트 관점에서는 여타 스포츠 모델, 피트니스 선수들처럼 엄청나게 식단 관리를 열심히 하실 줄 알았어요. 운동도 그렇고요. 샐러드 먹고 소위 빨간 음식들, 떡볶이, 짬뽕, 닭발 절대 안 먹고 운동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씩 하고 직업이니까 그럴 줄 알았거든요. 와, 내가 먹는 음료는 소주랑 물밖에 없어. 저랑 거의 똑같은 부분이 너무 많아서 놀라고 재밌더라고요. 역시 소주가 최고입니다. 이 영상 보면서 십이 분 그냥 순삭됐어요. 음, 가짜 다이어트랑 겹치는 부분이 많아서 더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이 소이현 다이어트라는 것도 원리가 어느 정도 명쾌하게 잘 정리되어 있더라고요. 다섯 가지 압축 내용이고요. 음, 몇 가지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은 역시 방원이 살 안 찌는 체질 만들기, 가짜 다이어트랑 일맥상통 부분이 많습니다. 먹으면서 합리적으로 꾸준히 하자. 저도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때 요요현상 세게 와서 돼지 됐을 때, 이때부터 다시 잘 먹으면서 한 달에 일 킬로그램씩 빼보자 같은 의미입니다. 이 합리적인 이라는 거에는 여러 가지 과정상에서 방법론의 차이는 있지만 원리나 방향성, 결은 같을 거예요. 이 라면, 사실 저의 최애 음식인데 저도 그렇고 소이현 누님도 그렇고 이 라면 먹는다고 다 돼지 되는 거 아닙니다. 면쟁이들도 날씬해질 수 있다. 저는 평소에 이걸 수년 동안 증명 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소이현님은 이십 년 동안 그렇다는 거죠. 너무 멋져요. 스타일리스트 분이 십 년 넘게 소이현님 지켜보면서 하는 말씀이 자신도 모르는 생활 습관이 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다이어트 탈출하고 같은 얘기죠. 어쨌든 머릿속에서 다이어트 강박이나 의무적인 관념이 사라져야 됩니다. 그러면 그 생활 습관이란 우선 배부르게 먹는 거죠. 이 포인트가 밥입니다. 저도 처음에 이 채널 운영할 때 먹고 싶은 거 양껏 이라는 말을 쓰니까 과자나 초콜릿 다 먹어도 돼요? 이런 질문이 정말 많았는데요. 밥입니다. 밥. 밥 조금만 먹고 디저트 먹을 생각하지 말고 밥을 제대로 먹으면 된다. 이게 우선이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군것질 할 생각이 줄어들어요. 자연스럽다. 이 말은 자연 법칙을 따른다는 얘기입니다. 과자나 초콜릿처럼 가공식품 대신에 고등어 백반이 생존과 삶을 영위하는 방향성으로 받아들인다. 우리의 신체, 자연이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밥을 먹는다는 것도 배고플 때 먹는 거예요. 삼시세끼 문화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일 필요가 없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이어트 관점에서 폭식을 하지 않느냐? 이에 대해서도 한마디로 대답하시는데 이게 단순히 적게 먹고 운동 많이 하라가 아닌 거, 이런 얘기 아닌 거 이제 아시겠죠? 조금씩 자주 먹자라는 얘기하고도 많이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 방원이도 그렇고 소이현 누님도 그렇고 배고프지도 않은데 굳이 먹을 필요가 없다, 이런 이야기예요. 우리가 뭔가 상식에 대한 의문점이 들을 때 이거를 내가 합리적으로 깰 수 있다, 그러면 엄청난 보상이 다가오게 됩니다. 뭐 공감되는 게 너무 많아서 저도 디저트를 먹을 바에는 삼겹살 한 점을 더 먹어요. 아이스크림은 진짜 가끔 뭐 땡길 때가 있긴 하죠. 그럴 때만 먹습니다. 캬, 이게 역시 날씬한 사람들이 직관이 진짜 일치하는 것 같아요. 식욕을 적절히 잘 채워주는 것, 무조건적으로 제한하는 게 아니라 가끔씩은 뇌, 몸에 여러 가지 다채로운 맛으로 당근을 주는 것, 진리입니다. 제가 가짜 다이어트 코어 시스템에서 말씀드리는 식객의 원칙 이거예요. 적정 식사량의 원리도 진짜 대화체로 잘 풀어주시네요. 저는 강좌에서 이거를 도식화 해놨었죠. 이 그래프가 적정 식사량 이야기입니다. 들어가는 칼로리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다. 몸의 순환, 에너지 사용, 배출 체계가 중요하다. 지나친 소식을 배제해서 오히려 기본 건강을 잘 챙겨준다. 적절하게 포만감 있고 배부른 상태는 폭식의 확률을 줄여준다. 힘차게 활동하면서 지방을 태워버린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어, 저는 우선 정말 많은 부분을 느꼈어요. 공감되면서 신나는 것도 많고, 제가 최근에는 디테일한 원리를 넘어서 너무 철학적인 부분까지 집중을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쉽게 이야기로도 풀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같은 의미로 해석된다고 생각해요. 다이어트는 강박, 스트레스, 의무감이 아니에요. 그냥 별로 신경도 안 쓰이는 좋은 습관, 일상, 무의식 이런 거죠. 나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 라는 이 프레임의 소멸이 중요합니다. 저도 진짜 돼지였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날씬해지고 어느 정도 모습이 형상화되었다. 그게 가짜 다이어트 살 안 찌는 체질 만들기 과정, 이 소이현 누님처럼 잘 먹으면서 빠지는 과정이 있었다 라고 하면은 별로 생각도 안 들게 돼요. 맛있는 거 그냥 감사하게 먹는 거죠. 운동도 일, 작업 아닙니다. 취미예요. 오히려 저는 휴식을 작업처럼 진행해요. 제가 인간관계, 사교활동 굉장히 좋아합니다. 엠비티아이 당연히 E죠. 그런데 아무리 E더라도 커피 한잔 하면서 시간 보내는 게 무조건 행복하기만 한 건 아니에요. 가끔 귀찮을 때도 있고 이 자리가 별로 마음에 안 들 때도 있고, 피곤하면은 사람들 만나러 안 나가죠. 운동에 대한 접근, 태도, 감정, 횟수 자체도 똑같이 녹아든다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을 때만 재밌게 하는, 그런데 뭐 꽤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저도 어제 저녁에 떡순튀를 먹었어요. 떡볶이 순대 튀김. 와, 그런데 이렇게 저녁을 먹고 아홉 시, 열 시쯤에 술 한잔 하러 나갔다가 뒤질 뻔했습니다. 너무 배불러서. 저는 소주 한 잔 먹을 때 물도 한 컵 먹거든요. 그러니까 더 배부른 거예요. 배가 터질 것 같아서 술을 별로 못 마셨습니다. 평소에 자연물 위주의 식사를 진행하면 이런 몸이 됩니다. 호르몬들이 정상화돼서 혈액 타고 잘 돌아다니고 체력 좋아지고 배부름을 잘 느끼는 몸이 돼요. 제가 요즘에 주로 먹는 것들은 일단 상추 미친 듯이 많이 먹고, 뭐 양파나 대파 볶아서 간장 계란밥, 삼겹살, 소고기, 김치, 과일. 공통점은 가공 과정이 매우 적거나 거의 없는 일 차적인 식자재 원료라는 거죠. 이 내용들은 다음 영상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주제죠. 내가 먹은 음식은 곧 내가 된다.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 잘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